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소상공인 여러분의 역량을 높여드리기 위해 컨설팅 지원 제도를 운영 중인데요. 컨설팅 토크, 이 시간에는 정책자금 전문가를 스튜디오에 모시고 소상공인 지원 정책에 대한 내용을 듣습니다. 신용보증재단중앙회의 김호병 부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용보증재단중앙회 김호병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협동조합을 위한 지원 정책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어느 분야의 지원 정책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사업을 하시다 보면 승승장구만 할 수는 없죠. 오늘은 사업 실패 후 재도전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지원 정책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신용보증재단에서 실시하는 재도전지원 특례보증이 있는데요. 재도전지원 특례보증을 시행하는 목적은 신용보증재단의 보증지원을 받고 사업을 하시다가 불가피하게 실패한 기업이거나 개인회생 등 법적 채무 종결 기업인데 재기 지원이 가능하다면 재도전할 기회를 줘서 창업 생태계를 활성화시키자는 취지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신용보증재단의 재도전 지원 특례보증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구체적인 대상 기업이 궁금합니다.
예, 재도전 지원 특례보증의 대상 기업은 신용보증재단이 대위변제한 기업 중 고의로 보증사고를 일으키지 않는 등 일정한 요건을 갖추거나 보증사고 관련 기업의 대표자가 운영 중인 기업이라면 신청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신용보증재단의 신용평가 시스템에 의한 신용등급이 B등급 이상인 법적 채무 종결 기업이 운영하는 기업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군요. 재도전 지원 특례보증의 보증 한도는 얼마나 되나요?
네, 재도전 지원 특례보증의 보증 한도는 기업별로 최대 1억 원까지입니다만 보증 신청 기업이 음식, 숙박, 도소매업의 경우 신규 보증 지원 한도는 2천만 원 이내입니다. 그리고 보증지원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한도 사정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네, 음식, 숙박, 도소매업의 경우는 2천만 원까지 신규 보증이 가능하군요. 보증 기간은 언제까지인가요?
네, 재도전 지원 특례보증의 보증기한은 5년 이내이고요. 보증 비율은 100% 전액 보증입니다.
네, 전액 보증이면 금리도 저렴하겠는데요. 실제 지원 사례가 있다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수도권에서 사업을 하다가 폐업 후 재창업한 분의 얘기인데요. 신용보증재단의 보증을 통해 2008년에 5천만 원의 대출을 받고 사업을 하시다가 여의치 않자 폐업을 한 후 신용회복 제도를 통해 채무를 면제받고 다시 의류도매업 창업을 한 후 대출을 받으려 하였으나 신용보증재단의 대위변제기업으로 등록되어 있어 대출을 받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최근 재기지원 제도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신용보증재단의 상담 후 재도전지원 특례보증을 통해 2천만 원의 대출을 받을 수 있었고 현재는 사업을 문제없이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신용보증재단의 재도전 지원 특례 보증으로 위기를 극복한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재기를 희망하는 소상공인을 위한 또 다른 지원 정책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실시하는 희망리턴패키지 사업이 있는데요. 희망리턴패키지 사업은 소상공인들에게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폐업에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임금 근로자로 쉽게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줌으로써 소상공인의 폐업 충격을 완화하고 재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실시하는 희망 리턴 패키지, 재기를 꿈꾸는 소상공인이라면 지원 신청이 가능한가요?
네, 희망리턴패키지 사업은 취업 의사가 있는 폐업 예정 소상공인이나 이미 폐업한 소상공인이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비영리 사업자나 법인, 임대사업자는 지원이 불가능하며 연 매출액이 1억 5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취업 성공 패키지 프로그램의 지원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네, 취업 의사가 있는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이나 이미 폐업하신 소상공인이라면 신청 가능하다는 말씀이신데요. 희망 리턴 패키지의 구체적인 지원 내용이 궁금합니다.
네, 희망 리턴 패키지는 폐업 단계와 폐업 이후 단계로 나눠서 지원하는데요. 첫 번째, 폐업 단계에 해당하는 소상공인을 위해서는 우선 폐업 시 절세나 신고사항, 자산 시설 처분 방법 등에 대한 일반 세무 부동산 분야의 컨설팅을 자부담 없이 지원받을 수 있는 사업 정리 컨설팅이고요. 취업 기본 역량 강화와 취업 정보 얻기, 개인 신용정보 관리 등의 교육을 지원받을 수 있는 재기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도 무료입니다. 두 번째, 폐업 이후 단계에 계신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입니다. 우선 전직 장려수당을 받을 수 있는데요. 사업 정리 컨설팅이나 재기교육을 받았거나 폐업 신고를 마치고 취업 활동을 하시는 분께 최대 75만 원을 직접 지급합니다. 그리고 취업 성공 패키지 지원도 있는데요. 상담을 통해 취업 계획을 세워드리고 직무훈련을 받으신다면 그 비용은 물론 월 최대 40만 원씩 훈련 참여 수당을 지원하고 있으며 개인별 특성에 맞는 취업도 알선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취업하셨다면 취업 후 1개월 후에는 20만 원, 3개월 후에는 30만 원, 6개월 후에는 50만 원을 취업 성공 수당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2금융권의 채무가 있으시다면 전환대출 융자 지원도 해드리니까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원 프로그램이 다양한데요. 실제 희망 리턴 패키지에 도움을 받은 사례가 있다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희망 리턴 패키지를 통해 말 그대로 희망을 찾은 사례인데요. 이번 사례의 수혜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 보험 대리점을 운영하면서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계시다가 온라인 보험 판매가 활성화되면서 매출이 감소하고 결국 폐업을 결정하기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폐업 후 노후 설계를 위한 제2의 진로 선택 과정에서 여러 고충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40대 후반 늦은 나이에 다시 대학을 진학하면서 각종 자격증을 취득하며 새로운 도전 앞에 열정으로 맞섰지만 돌아오는 건 불합격 통지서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희망 리턴 패키지 광고를 받고 재기교육 프로그램에 참가하면서 이전에 몰랐던 취업 마인드와 트렌드를 깨닫고 재취업에 대한 잃었던 자신감을 다시 향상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당당히 장애인 복지관에 채용되었고 현재는 주변의 인정을 받는 사회복지사로서 제2의 인생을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 지원이 아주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분들에게 필요한 지원 정책 두 가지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신용보증재단의 재도전 지원 특례 보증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의 희망 리턴 패키지. 폐업을 준비하시거나 이미 폐업하시고 재기를 꿈꾸는 소상공인분들에게 알아두시면 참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